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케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공부를 해서 이 책 두 권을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훌다 박사가 지은 병을 넘어서라는 이 책을 읽어본 사람이라면 우리 몸이 얼마나 상상보다 각종 독소로 인해서 엄청나게 오염이 되어 있는지를 알고 깜짝 놀랐을 겁니다. 저도 상상만 했지 그 상상 이상의 오염이 많이 되어 있고 우리 주변에 오염원이 너무너무 많다는 걸 알고 정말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신 다음에 많은 분들이 문자하고 저한테 전화를 주시기도 하셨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셨고, 그냥 그만큼 심각함을 느끼게 되신 거죠. 그래서 정말 그 기생충을 더불어서 그 외에 많은 독소들이 몸 안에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 주변에 깔려 있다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이 병을 넘어서라는 책을 한 번 정도는 읽어보시기를 제가 여러분께 권해드립니다. 이 책은 제가 제 카페에도 이제 다시 또 소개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쇼핑몰을 통해서 구할 수 있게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훌다 박사처럼 제대로 청소하자 청소. 그래서 이제 훌다 코리아 영동조합 이제 여기 사장님 두 분이 계시죠. 요 두 분이 이제 훌다 박사에게서 매뉴얼을 배우고 그 방식대로 이제 하시는 분들이죠. 책도 직접 번역해서 이렇게 출판을 하셨고요. 그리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것은 그 훌다 박사가 하는 방식을 한국에서 이제 조금 더 좋게 개량을 시켜서 하는 방향으로 이제 하셔서 그 식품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계신 상황이에요. 그래서 쭉 내용을 읽어보시면 제가 얘기했듯이 간정화 전에 해야 될 정화, 내 몸 정화가 있다고 그랬죠? 그 몸 정화에 대한 설명이 쭉 들어갈 거니까 이제부터 보시고, 저번 강의 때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간정화를 하기 전에 신장 정화라든가 기생충, 그 다음에 세균, 바이러스 박멸을 하고 이후에 간정화를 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걸 기억하시면서 이 내용을 한번 쭉 같이 따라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파워포인트를 만들기 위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어서 제가 한번 이제 참고를 해봤습니다. 미국에서는 어떤 한 교포께서 신장에 좋은 미국 약초를 소개한 블로그를 이제 우연히 봐가지고 제가 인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그 디톡스의 대가인 훌다클락 박사, 이분 책을 읽으셨나봐요. 그래서 이분이 소개하는 신장 청소약 세 가지, 이건 신장 청소란 말을 쓰셨습니다, 이분이. 그래서 gravel 뿌리, 그 다음에 마시멜로 뿌리, 그 다음에 수국 뿌리가 바로 그것이라고 하셨네요. 그래서 우리가 뭐 감초, 당귀, 백작약 하듯이 미국에도 이런 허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약으로 쓸 수 있는.
그래서 이 세 가지 약초가 신장 및 요로 결석을 녹여주고 청소해주며 전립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훌다클락 박사가 얘기를 했나봐요. 그래서 작년에 5세트 이상을 끓여 먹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라벨하고 마시멜로는 이베이에서 씨를 주문해서 텃밭에 뿌렸더니 그라벨이 겨우 한 그루 자랐고 마시멜로는 다행히 여러 그루가 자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신장 청소에 도움이 되는 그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없는 꽃이죠. 저도 처음 이번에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뿌리와 잎, 이것들 다 쓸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미국 허브인데 이걸 갖다가 훌다 코리아에서도 가져와서 재배를 또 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첫 해는 실패를 하고 그 다음 해에는 성공을 했는데 이걸 이제 한국에서 쓸 수가 없다고 그래요. 식품으로는. 그래서 이거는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수국은 여러분 많이 아시죠? 이 꽃이, 그리고 잎이, 이런 뿌리가 전부 약재가 된다고 그러네요. 신장에 도움이 된다는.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사실 수국을 제가 한의대를 다니면서 이것이 신장에 좋다는 얘기를 저는 배운 적도 없기 때문에 이제 그 산에 피는 국화 같은 것은 이제 간에 좋고 간에 열을 떨어뜨리고 눈이 이제 충혈되고 그럴 때 쓰기 때문에 그런 건 알고 있지만 수국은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것이 신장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자, 마시멜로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마시멜로 이렇게 캔디처럼 맛있게 구워 먹잖아요. 엄청나게 달고, 그것이 여기서 나오는 건가 봐요. 이 잎인지 뿌린지를 갖다가 끓여가지고 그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바닐라 아시죠? 바닐라 향 들어있는 거. 그 바닐라도 알고 보니까 제가 검색해 보니까 이런 화초더라고요. 이런 화초에서 그 바닐라 그 맛을 꺼내는 건데, 그게 이제 원액은 엄청 비싸겠죠? 근데 이제 바닐라 향을 만들었으니까 좀 싸게 쓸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2006년도에 수입해서 지금 보면은 키우고 있는 걸 제가 그 홈페이지에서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마시멜로가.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정도는 이제 훌다클락 박사가 그렇게 썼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이제 파슬리, 우리가 이제 레스토랑 가면은 이렇게 데코레이션 할 때 쓰는 파슬리, 이게 이제 먹어보면 씁쓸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 bearberry라는 것도 처음 봤는데 이것도 이제 같이 도움이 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이름은 신청 차이고요. 식품으로 허가를 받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액상 차이인데 이것은 이제 유통기한이 3개월인 것은 무방부제, 그 다음에 무설탕, 이렇게 설탕 없이 방부제 없이 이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제조 기일이 좀 짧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수국 여기 들어있죠. 마시멜로, 파슬리, 생강, bearberry, 정제수 이렇게 감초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식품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어디에 도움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게 이제 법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신청차라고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훌다클라가 박사가 중요시한 성분으로 만든 신청진액입니다. 신청진액. 맛이 상당히 좋아요. 이게 그 체리 원액이 들어있어서 먹어보면 달콤해서 음료수처럼 먹기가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청진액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쑥, 정향, 감초. 여러분 그 호두액부터 시작을 해서 쑥과 정향이 그 기생충을 죽인다. 이거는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죠? 저한테도 여러 번 소개해달라고 얘기를 했었고, 이거는 이제 뭐 한의학 서적이라든가 이럴 때 봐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쑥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끓여먹는 쑥이 아니고 압신티움이라고 하는 이런 약이 드는 쑥이 있나 봐요. 그런 허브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애엽과 정향 이 자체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이 구충을 할 때 쓰는 이 쑥과 정향은요, 향이 매우 강합니다. 매우 강하고 이 향이 강할수록 구충 효과가 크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응용해서 이 식품으로 만드신 것 같아요. 차로서. 그래서 이렇게 기청진액이라는 걸 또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기청이면, 그 다음에 할 것이 세균 바이러스죠. 그래서 세균 바이러스 이렇게 이름을 주신 것 같아요. 세바. 그래서 이 허브 속에는 또 쑥도 들어있고요. 여기는 정향 같이 들어있죠. 그 다음에 생강, 울금, 영지. 울금은 우리가 카레 만들 때 많이 쓰는 게 울금이죠. 그죠? 영지버섯도 우리가 많이 끓여 먹지 않습니까? 우엉도 우엉차 해서 먹으면 되게 고소합니다. 생강도 생강차 많이 먹죠. 이런 허브 종류를 전부 갖다가 이렇게 해서 세균과 바이러스 이럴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하고 이렇게 쓰신 것 같아요. 예. 식품이기 때문에 정확히 어떻다 효능을 말씀드릴 수가 없음을 이해해 주시고요. 자, 몸정화 순서는 제가 얘기했듯이 간정화를 먼저 하면 안 되고, 간정화를 먼저 하면 50% 이상의 사람들이 몸살나고 힘들 수가 있다. 왜냐하면 제가 얘기했죠. 신장이 먼저 깨끗이 비워져야 간정화 이후에 나오는 세균과 바이러스 이런 것들의 노폐물, 그 다음에 내독소들이 장과 신장을 통해서 잘 빠져나갈 수 있는데, 그것들이 빠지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고 하면은 간정화만 했을 때 50%는 효과를 되게 많이 보고 좋을 수 있지만 50%는 또 효과를 못 볼 수가 있어요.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신장 청소, 그 다음에 기생충, 세균, 바이러스를 잡는 것, 이렇게 한 다음에 간정화를 하는 것이 맞다고 했죠. 그래서 신장 정화를 먼저 하자. 그래서 훌다클락 박사도 처음에는 초창기에는 이제 20, 30년 전에, 그때는 이 정화법을 각각 나눠서 이제 여기는 지금 훌다클락 코리아 측에서는 허브를 그 차처럼 이렇게 액상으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훌다 박사는 그게 아니라 캡슐을 만들었어요. 이게 미국식이죠, 그죠? 캡슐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만약에 신장 정화를 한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캡슐을 쓰고, 기생충이면 거기에 맞는 캡슐, 뭐 간이면 거기에 맞는 캡슐 이렇게 쓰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양이 많아요. 캡슐이 먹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한국에 계신 분이 응용을 하신 거죠. 그래서 그 방식을 적용해 본 결과 매번 각 단계를 할 때마다 명현 반응이 심하게 나타나는 것을 보고 수십 년간의 연구 끝에 전체의 정화를 반드시 동시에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훌다클락 박사께서 돌아가시기 전에는 이거를 동시에 해야 된다. 하루에 이 사이클을 동시에 다 하자. 이렇게 결론을 내셨다고 그래요. 이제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가장 큰 명현의 원인은 몸속에서 세균과 바이러스가 정화 과정 중에 급증하면서 내독소를 뿜어내기 때문이다. 내독소라는 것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겉에 붙어있는 그 뾰족뾰족한 거, 이런 것들이 떨어져 나오면서 독소를 이룬다고 그랬죠. 이것이 바로 염증을 일으킨다고 그랬고요. 그래서 또한 만성병이 있는 사람들, 특히 이제 암 환자분들은 신장 기능이 극도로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온 것이고요. 그죠? 담낭을 제거하신 분들도 얼마나 간 속에, 담관 속에 담낭이 많으면 그것이 이분은 담낭 속에 돌이 돼가지고 몇 센치가 막 크게 돼 있겠습니까? 그죠? 그런 분들은 전부 이제 심한 거죠. 만성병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담낭을 절제하신 분들은 전부 간해독을 여러 번 해드실 분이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성병이 있는 사람일수록 신장이라든가 장의 해독, 배설 기능이 떨어져 있다. 그래서 간해독을 했을 때 거기서 생기는 독소들을 갖다가 장으로 해서 대변으로 보내거나 신장으로 해서 소변으로 보내야 되는데 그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간해독, 간 정화를 해버리면 바로 문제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정화 과정의 독소를 전부 제거하지 못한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던 대로 이렇게 순서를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훌다클락 박사는 이것을 하루에 한 번에 끝내고 다음날 또 이걸 한 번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것이 맞다고 보신 거죠. 그래서 훌다클락 박사의 정화 원칙은 신장이 먼저 제거돼야 된다. 신장이 먼저 찌꺼기가 제거돼야 된다. 즉 하수구를 깨끗이 채워서 물이 잘 빠질 수 있게, 노폐물이 잘 빠질 수 있게 일단 몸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장청소를 하는 거죠. 장정화. 기생충과 세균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것을 훌다클락 박사는 이걸 장정화입니다. 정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간을 정화시키면 이 빠져나가는 시스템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수룩 빠져나갈 수 있다. 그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더 중요한 것은 이걸 다 한 다음에 혈액까지 정화를 시키자. 결국 혈액이 정화되면 모든 세포가 행복해지는 거죠. 이 천조 개의 몸에 있는 세포들이 질 좋은 혈액을 받아먹고 그 다음에 그 혈액의 흐름이 원활하면 병이 생길 수가 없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암이라든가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것들은 전부 세포 단위에서부터 만들어지는 병이기 때문에 그런 병을 보려면 혈액 자체를 정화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내린 결론은, 자, 몸 안에 독소가 되는 것을 모든 것을 제거하고 내 주변에 독소가 될 만한 것을 최대한 피하고 내 입으로, 내 몸으로 독소가 들어오는 걸 막자. 이것이 이제 이분의 첫째 사항이었죠. 그래서 입안에 있는 아말감부터 제거를 하라. 그죠? 이런 걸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후에 이렇게 신장, 장, 간, 혈액 정화의 순서를 지향하셨어요. 그래서 이 순서를 지키되 또한 동시에 진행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훌다 영농조합 사장님은 훌다 박사의 책을 번역하여 한국에 처음 알리기도 하셨고, 그 허브차 제품들도 이런 순서를 지키려고 원칙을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자, 결론은요, 이미 정화를 하신 분이 있고, 간정화를 하신 분이 있고, 이로 인해서 효과를 많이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있어요. 제가 이제 그 댓글을 이제 그 좋아진 댓글을 올렸더니 이걸 믿어도 되나요? 또 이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 안 믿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믿는 분만 하시면 되고요. 자, 간정화 후에 엄청 힘들어서 이런 것을 왜 하냐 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댓글 찾다 보면요, 하지 말라고 또 강조하시는 분도 있어요. 구충제 먹고 나서 입원하셔가지고 응급실 갔다 이런 분도 있는 것처럼. 그래서 제대로 프로세스를 알고 진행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펜벤다졸, 알벤다졸, 플루벤다졸, 디스토시드, 이버맥틴 등의 양약을 장기 복용함으로써 간이나 신장, 망막, 기타 질환이 있는 분들이 약물의 부작용을 지금 걱정하고 계시죠. 근데 요즘에는 알벤다졸, 플루벤다졸도 구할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 많이 고생하시니까, 또 그래서 천연 물질로 구충을 하고 싶다면 수십 년 전부터 훌다클락 박사가 만들어 놓은 방식으로 구충하고 세균, 바이러스, 신장, 혈관을 정화하는 방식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소개하는 것입니다. 자, 쑥과 정향은 이미 우리나라에서도 오래전부터 빌랑이라든가 이런 한약들도 이미 많이 쓰인 적이 있어요. 실제로 동의보감 보면은 그런 책들이 많이 나와 있고, 저도 한의대를 다니면서 그 내용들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물론 중요시하게 배우진 않았죠. 자, 한 분야에서 10년을 하면 전문가가 돼요. 기생충과 독소 분야에서 30년 가까이 연구를 하셨고 책을 7편이나 저술하였습니다. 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기생충과 독소 분야에서는 거의 바이블과 같이 그 이름이 거론되고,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많이 이 내용을 알고 계시죠. 그죠? 수많은 실험 정신으로 많은 결과물을 만들었고요. 제포 같은 것도 만드셔가지고 많이 보급을 하는데 앞장서셨습니다. 자, 책을 한 권 쓰는 것도 여러분 내 모든 지식과 내 모든 역량을 다해서 쓰는 거예요. 원래 책을 쓰게 되면, 저도 책을 써봤기 때문에 아는데요. 출판 아직 못했지만 책 한 4권 정도 제가 분량을 써놓은 것 같아요. 지금도. 근데 아직 하진 않는데, 이 책을 쓸 때는 정말 저의 혼신을 다해서 내가 알고 있는 걸 전부 다 쥐어짜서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7권을 썼다는 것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실험을 했고 연구를 했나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7편 중에 한 권만 병을 넘어서라는 책이고, 이게 두 번째 나온 책이고요. 두 번째 쓴 책이고, 나머지는 전부 그 암환자, 암치료에 대한 얘기라고 합니다. 펜벤다졸, 알벤다졸 이후에 우리가 무지했던 기생충의 문제를 이번에 제대로 알게 되었죠. 그리고 기생충은 이제 거의 없고 걱정할 것이 없다는 지금의 의학적 지식은 모두 틀렸음이 유튜브 독자들의 자가 임상 실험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렇기에 펜벤다졸, 알벤다졸 이후를 책임질 결과물이 필요하다는 생각이고, 평소에 또 유지관리를 위해서 훌다 박사의 힘이, 그분의 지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사스 메르스에 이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창궐. 이제 앞으로 이런 변종 바이러스 질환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고요. 이거를 이해하는 사람도 많죠. 그죠? 빌 게이츠도 이런 얘기 했었고, 앞으로 이런 바이러스 질환이 계속 문제가 될 것이라고 얘기했었죠. 그죠? 그리고 자기의 면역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분은요, 불안과 공포에 지금처럼 집 밖에 나가지 못하고, 결국 지금 나가지 않는 게 사실 답이죠. 그죠? 나가지 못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그게 맞다고 봅니다. 지금 창궐 한참 심하게 하고 있으니까요. 기본적인 면역체계를 가꾸고 이를 유지할 줄 아는 사람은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시대. 이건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자, 면역이라는 것이 내 몸을 지켜주는 힘인데, 이것이 이런 제가 얘기했듯이 구충을 통해서, 그리고 이런 훌다 박사가 제안한 청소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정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몸이 깨끗해지고, 장부가 이거 하고 나면 간이라든가 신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얼마나 정화가 되겠어요. 그러면은 그 오장육부들이 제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해독과 배출이 원활하게 되니까 병균이 들어오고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내가 그걸 이겨낼 힘이 생긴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제가 좋은 소금을 계속 드세요. 그렇죠? 소금은 천년이 지나도 썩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썩지 않는 음식은 유일해요. 소금이. 그래서 자기 몸이 썩지 않는 건 남의 몸도 썩지 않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천연 방부제 역할, 몸에 해롭지 않은 방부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여러분이 혈액 속에 0.9의 염도를 잘 유지하고 그럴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건강한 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가 와도 내 몸에 들어왔다 하더라도 무증상으로 그냥 쉽게 지나갈 수 있는 거죠. 네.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내 몸에 존재하는 기생충 독소와 엄청나게 밀접한 관련이 있고 간, 신장, 혈관을 정화하는 일은 그래서 면역을 기르는 가장 중요한 기본이 되고 의사를 만나지 않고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고요. 그 어떤 의사가 주는 약보다도 더욱 평소에 내 몸의 체력과 면역을 기를 수 있는 일이니까 절대 이거 과장하는 거 아니니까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간정화를 하면 안 되는 사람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염성 장질환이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역류성 식도염이 심한 분들. 식도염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가슴을 두드리거나 팔 어느 부위를 누르거나 이렇게 했는데도 안 좋아진다. 그런 분들도 있어요. 가끔 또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간정화 이 그 혼합액 있죠. 주스하고 올리브오일 섞은 걸 먹으면 토합니다. 그런 분들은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extra virgin oil을 쓰지 말고 제가 퓨어 버전, 좀 더 묽은 걸로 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토하지만 않는다면 이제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질이나 치루가 심한 분들, 심하지 않은 경우도 할 수 있는데 심한 분들은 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임신, 수유, 생리 중인 분들은 생리가 끝난 다음에 하시는 게 맞고요. 담도 스텐트 하신 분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항암을 진행 중인 분, 항암 전이나 후는 괜찮습니다. 체력이 있으시다면. 자, 체력이 극도로 약한 분은 앞에 말한 간정화 이전에 해야 될 정화를 하더라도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각자에 맞게 조절하시고, 마그밀의 양도 체중에 따라서 본인의 몸 힘든 거에 따라서 8알, 8캡슐을 먹을 경우에 한 6개로 줄인다던가 이렇게 좀 줄여서 하는 지혜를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40kg대의 여성들은 마그밀이라든가 앱섬 양을 좀 줄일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담낭을 제거한 분이라도 1일 정도 마일드하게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일요일날 1박 2일 하는 건데 2일째는 하지 말고 1박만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이것도 좀 앱섬유라든가 마그밀 또는 올리브오일을 좀 약하게 쓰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담낭을 제거할 정도면 얼마나 독소가 많았다는 얘기예요. 간내 담관이 그 안에 담석이 엄청나게 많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담석이 커져가지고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오히려 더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원래 이제 그 간염이라든가 간경화 이런 분들도 하시면 안 된다고 책에 나와 있어요. 근데 체력에 따라서 1회 정도 담낭 제거한 분 수준에서 마일드하게 해보시는 것도 저는 개인차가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문제는 상태가 심한 분이 하면 그게 이제 식도로 출혈 같은 곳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응급상황이 되기 때문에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막 그 30대나 40대이면서 B형 간염이 있다던가 그런 경우는 저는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지금 그 농장에 제가 그때 방문했을 때는 겨울이라서 이런 허브를 보지 못했거든요. 이게 지금 마시멜로 꽃 보이시죠? 이렇게 파종을 해서 이렇게 길러가지고 비닐하우스가 없는 노지에서 재배하는 거기 때문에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럴 때 이 얘들이 병충해와 싸우고 비바람을 맞고, 그죠? 하늘을 보면서 달빛을 보면서 햇빛을 보면서 이 엄청나게 강해지거든요. 제가 텃밭에서는 아파트 앞에, 강남구 아파트 앞에 있는 텃밭에다 해도 그거는 정말 좋은 항암제가 될 수 있다라고 했던 이유가, 이게 비닐을 씌면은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맛부터 향부터 달라지기 때문에 전남 담양 얼마나 그 시골 쪽입니까? 그죠? 이 면단위에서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길러지는 이런 허브들은 좋은 역할을 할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식품이기 때문에 이것이 신장에 좋다, 간에 좋다 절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다만 훌다클락 박사가 했던 그 방식을 최대한 따르려고 했었고, 이런 좋은 지역에서 좋은 재료를 가지고 식품을 만들었다, 이렇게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제품들을 제가 지금 훌다코리아 측과 얘기를 해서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게 지금 얘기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카페 cafe.daum.net liveyoung365로 오시면은 이 제품들을 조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카페에 가입하시고 또 이걸 하고 나서 이제 그 후기방을 좀 만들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간정화라든가 이런 거 하신 분들 before after 또 이제 그 공유하다 보면 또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그런 분들이 많다 보면 또 CT나 MRI 초음파를 통해서 있었던 담석이 사라졌다거나 이렇게 좋은 케이스가 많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간내 담석 그런 걸로 인해서 또는 담낭암이라든가 담낭염, 담낭암, 췌장염 이런 것들이 저는 걸리지 않기를 기대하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간정화 같은 경우는 1년에 적게는 2번, 많게는 10번, 12번까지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하면 할수록 나올 때마다 그 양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많게 나올 때도 있고 적게 나올 때도 있고 하는데, 항상 간정화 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 이전 단계의 정화들을 반드시 하신 후에 하시는 것이 정석이고, 이제 구충 해오셨기 때문에 그 구충의 의미를 충분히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호두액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여기서 구입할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제 카페로 가입하셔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